안녕하세요. 인리빙 노혜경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현대 여성들이 바라는 건강한 몸이란 질병 없이 튼튼한 몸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몸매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비지인에선 여성들에게 매끈한 바디라인과 함께 적당한 근육의 탄탄함까지 만들어주는 운동인 요피에 대한 정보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 이 시간은 여성 전문 트레이너 죠앤 강 씨와 함께 요피 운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 죠앤 강 선생님께서 운동을 굉장히 꾸준히 오랫동안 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너무 탱탱하셔가지고요. <laughs> 저랑도 막 같은 나이 또래인 것처럼 보이는데 선생님께서는 운동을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그리고 현재에는 또 어떠한 일들을 하고 계신지도 알고 싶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저는 지금 요피 클래스라는 클래스를 하면서 보통 주부들을 위한 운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시작하기에는 저도 주부로서 한 15년 전부터 제가 사업을 여러 가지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가정과 일과 그렇게 살다 보니까 몸이 계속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클럽에 들어가서 운동을 조금씩 하면서 하루에 적어도 30분에서 45분 1시간 시간을 제 시간을 가지면서 운동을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서 시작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좀 체질적으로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트레이너를 써갖고, 근데 몸이 계속 아픈 거예요. 쉬어도 일만 끝나면 집에 와서 자고 싶고, 그래도 피곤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트레이너를 전문으로 이렇게 좀 받다 하다 보니까 나이가 조금 들다 보니까 그 운동도 좀 힘들어지고, 그래서 운동을 하나씩 바꿔보기로 시작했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강아지를 하나 얻었거든요. 강아지를 얻어서 강아지와 같이 아침, 저녁 산보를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조깅해서 러닝 시작해서 러닝을 시작해서 제가 러닝을 한 지 한 지금 5K, 10K, 하프 마라톤까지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강아지와 같이 운동을 하다 보니까 운동하는 사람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들과 같이 모여서 그러니까 인포메이션을 많이 얻다 보니까 겨울에는 어떤 운동하는 게 좋고 여름에는 또 어떤 게 하는 게 이렇게 알게 보니까 저도 이제 조금 이렇게 알력이 생겨갖고 운동을 시작하기 시작했는데, 운동을 하기 시작한 거는 뭐 특별히 뭐 저 때는 뭐 몸매를 관리라 이런 거보다 너무 힘들고 피곤하니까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시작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또 그 중에서 또 중요한 게 저희 아들이 하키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키를 하다 보니까 우리 아들이 하키를 하는데 그 전에 먹는, 운동하기 전에 뭘 먹어야 되고 운동하고 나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 또 음식에 또 그런 인포메이션을 얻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하면서 운동하기 전과 운동하기 후와 그 음식을 맞춰 하면서 운동을 같이 하니까 건강 회복도 빨리 되고 그리고 정신과 이런 마음이 같이 동이 되면서 운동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사업을 쭉 오래 하다가 사업을 이제 그만두고 이제 저도 이제 50대니까 <laughs> 50대니까 이제 은퇴를 바라보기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은가, 가서 노동을 할 수도 없고 다시 이렇게 배우는 걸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운동을 쭉 한 거를 다시 알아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칼리지하고 캐나다 핏프로라고 캔핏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짜서 퍼스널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가서 배우고 자격증을 따고 그리고 영양사 자격증을 따면서 운동을 쭉 하면서 이제 제가 보통 제가 이제 여자니까 아무래도 여자들의 필요한 운동을 어떻게 어떤 부분을 하는 것이 좋고 어떻게 하면 덜 피곤하고 어떻게 하면 어떤 시간에 어떻게 하면 주부로서 엄마로서 나한테 맞게 운동할 수 있고 적절한 운동인지를 제가 노하우를 발견했어요.
네. 네.
그래서 쭉 하다가 이제 저는 요가는 오래 했거든요. 요가는 이제 그냥 사이드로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여성분들 많이 트레이닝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것이 어떤 부분한테 어떻게 적합하게 운동이 되는구나 그걸 깨닫고 나니까 제가 그걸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저 혼자서 이제 운동하고 그리고 이제 식단도 짜보고 이렇게 해서 한 4, 5년을 제가 쭉 하다 보니까 굉장히 결과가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작년까지는 계속 이 Good Life Canadian을 상대로 하다가 이제 제가 올해부터 요피 클래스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제가 그런 식으로 해서 요피를 시작하게 됐어요.
네. 네. 그렇다면 그 여성들이 특별히 운동을 좀 더 많이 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보통 이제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운동량도 좀 많잖아요. 활동량도 많고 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뭐 가사노동은 하지만 남성들에 비해서는 운동량이 현저히 좀 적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예. 그렇죠.
여성들에게 운동이 필요한 이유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요, 여성분들이 노동과 운동을 분별을 못 하세요.
네.
노동은 집에 아침에 일어나서 애들 식사 차려주고 자기 또 사업에 가시고 막 움직이고 왔다 갔다 애들을 둘렀다 내려고 또 그게 움직이는 운동이지만 일단은 그게 이 우리 머릿속에서 이게 운동이다가 시작하기 전까지는 그게 다 노동이 되는 거거든요.
네.
움직이시기는 많이 하시지만 제대로 이렇게 운동이란 시작해서 땀을 흘리고 이 폐활량이 높아지고 그다음에 이제 이 하트 레이트나 이 blood pressure 그런 거를 다 복합해서 신경 쓰지 않는 거는 운동이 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짐이라는 데를 또 특별히 가야 되느냐 그렇게 물어보면 그렇지는 않긴 하지만 그런 마인드셋를 가기 시작하면 이 몸 자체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여성을 시작해야 되느냐.
보통 한 20대, 30대는 운동하면은 살 빼기, 날씬해지기 그걸 중점으로 하시고 40대, 50대 넘어가면 이제 몸이 하나씩 지금 40대는 제가 50대를 바라보지만 40대, 50대 생각하면 지금 40대랑 거의 비슷해요.
<laughs> 맞아요. 네.
운동, 생활하시는 라이프스타일이나 드시는 거나 이 mentality를 보면은 그렇게 비슷하거든요.
네.
그런데 몸은 안 그래요. 몸은 굉장히 뒤처져 있고 왜냐하면 그 생활 습관이 그대로 또 repeat가 있기 때문에 20대, 30대는 살 빼기 운동을 하기 때문에 딱 일단은 살을 딱 얼마큼 해서 굶는다든지 뭐 무슨 영양식을 한다든지 그런 것이 딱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운동을 안 해도 줄 알고 금방 그만두세요.
네. 네.
그러다가 또 얼마 있다가 또 다시 살찌면 또 다시 하고. 그래서 그때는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이런 셀, 세포들이 스트롱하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일단 40대를 넘어가기 시작하면 하나씩 하나씩 그 deteriorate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요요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돌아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렇게 이렇게 제대로 활성이 되질 않는 이유는 우리 몸속에 모든 세포 하나하나가 우리 기억력이 없어지듯이 elastic한 그런 능력이 이렇게 좀 없어져요.
네. 네.
그런데 그 자체에서 중요한 거는 이 운동 자체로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어로 보면 you are what you eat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드시느냐, 무엇을 드시느냐 자체에서 우리가 달라요.
네.
운동으로 살 빼는 거 가능하죠. 그렇지만 어떤 한계지 운동 자체로만 해서 드시지 않고 어떤 거로만 딱 제한을 해서 한다고 해서 운동을 해서 살 빼는 거는 잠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꾸준히 식단과 운동과 같이 겸해 주셔서 70% 식단과 30% 운동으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운동 자체로만 하면 나는 운동을 많이 하니까 되지만 운동을 많이 해서 살 안 빠지는 분 계시거든요.
네. 네.
그리고 건강은 조금 돌아올지 모르지만 그 자체에 확실히 이렇게 나는 운동을 해서 확실히 뭘 얻었어 하시는 분은 굉장히 극소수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보면은 영양제를 드신다든지 식단을 잘 구분해서 드신다든지 어떤 운동을 어떻게 맞춰서 하는 그런 퍼스널 트레이너라든지 nutritionist 같은 이렇게 consult를 받으셔서 같이 하시면은 굉장히 여주분들한테 빨리 효과고, 그리고 이 운동 자체를 이만큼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정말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네.
나는 골프를 좋아해. 그래서 나는 죽어라고 골프만 해. 그거는 나는 골퍼야. 그렇게 하듯이 운동이 나는 운동 선수야가 아니라 운동이 나의 라이프스타일에 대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breakfast를 드시고 그다음에 어떤 운동을 하시고, 운동을 한다 그래서 뭐 또 조깅이라든지 뭐 리프팅 웨이트를 한다든지 그런 것이 꼭 운동이 아니라 작은 운동에서 숨호흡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팔 동작이나 다리 동작을 해서 그 자리에 앉아서 체어 요가도 할 수 있고 스트레치 자체로 하나씩 하나씩 내 마인드셋을 내가 운동으로 가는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몸이 그쪽으로 따라주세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나이가 40에서 50대 넘어가신 분들은 이제 근육도 약해지시고 뼈도 약해지시고 이제 50대 가면 골다공증 많이 돌아오죠.
네.
그쪽으로 이렇게 몸을 이렇게 가시다 보면 왜 보통 50대가 되면서 골다공증 가는지 특별히 우리 한국 분들이 많으세요. 그럼 물론 영양분의 부족도 많이 있지만 뼈와 근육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같이.
네. 그렇죠.
그래서 근육이 약해지면 뼈가 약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골다공증 있으신 40대, 50대 분 보면은 다 몸이 약하세요. 힘이 약한다든지 이렇게 몸은 날씬하실지 모르지만 이렇게 큰 기력을 쓸 수 없어요.
네.
앉았다 일어났다 힘드시고 이 근육 자체가 힘들어질 수가 없어요.
네.
그렇지만 어떤 분은 또 50대 돼서 보면 아주 힘이 좋으시고 아주 튼튼하신 보면은 정말 근육 운동을 하시다 보니까 뼈가 튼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겸용으로 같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운동하고 그리고 식단과 같이 맞춰서 내 몸을 분석을 제대로 해가면서 내 몸에 무엇이 필요한지, 좋은 물건들 너무 많아요. 영양제도 많고 그리고 Supplement 비타민 같은 것도 많고 식사도 좀 좋은 음식도 너무너무 많잖아요, 요새.
네. 네.
그런데 그거를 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제가 지난번에 기자분한테 말씀드렸지만은 다 우리가 다르거든요.
음.
다 다른데 이것이 좋다 그래서 그것이 내한테 다서 다 그 효과가 있느냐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을 분석하셔서 어떤 것이 나한테 받아들이고 어떤 것이 나한테 소화가 되고 어떤 것이 나한테 적용한지, 이 운동이 좋다 그래서 다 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음식이 좋았다 그래서 다 받아들이는 것보다 내 몸에 맞게 시간을 좀 들여서 그냥 사실 그 시간 낭비, 돈 낭비 할 때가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그게 제대로 흡수가 안 되고 제대로 이렇게 소화가 안 되면은 턱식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독이 돼버려서, 독이 돼버리면서 간이 약하신 분들은 간 기능증이 오시고, 또 이런 딴 데가 약해진다는 그 약한 쪽으로 이 독이 쌓이다 보면은 그쪽으로 몸이 약해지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병이 오게 되죠.
네.
성인병 같이. 그러니까 먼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30대건 40대건 50대건 간에 각자 자기 몸을 분석하셔갖고 내 몸에 맞는 거. 이 겉은 우리가 다 할 수 있어요. 마사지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보톡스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지만 이 속은 우리가 다 달라요.
네. 네.
겉은 우리가 이렇게 씌울 수도 있고 할 수 있지만 속은 우리가 볼 수 없는 속이기 때문에 항상 자기 몸을 분석하셔서 내 몸에 맞는 음식, 내 몸에 맞는 운동, 내 몸에 맞는, 어떤 분은 너무 잠을 덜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식사 잘 주무시고 잘 분설하시고 그렇게 세 가지 중요한 걸 잘 하시면 정말 그것도 꾸준히 한 번 했다고 됐다고 돌아가신 게 아니라 꾸준히 하시다 보면 새로운 건강이 돌아오고 건강이 돌아오시면 스태미나가 생기고 스태미나가 생기면 다시 몸을 추린다든지 날씬해지는 그런 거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네.
건강하게 돌아오실 수 있게.
네. 예, 그 건강을 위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하시는 주부님들 참 많으신데 그 중에서도 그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요, 아이들이 있고 그리고 가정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시간을 내서 무엇을 해야 한다는 게 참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바로 이제 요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그렇다면 이 요피 운동이란 뭐 어떠한 운동인지 알고 싶은데요. 조금 단어도 생소합니다. 요피라고 얘기를 들으니까 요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어떠한 운동인가요?
그렇죠. 예, 요피는 제가 만든 이름이에요. 제가 이제 요가를 한 오래 하고 필라테스 요가 하면서 필라테스를 같이 했는데요.
음,
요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세 교정, 그다음에 유연성, 그리고 특히 좀 더 깊게 들어가면 meditation으로 하는 그런 운동으로서 몸과 마음을 교정받고 자세 제대로 몸을 잡는 그런 운동이고요.
음,
필라테스는 이렇게 할리우드나 이렇게 영화 배우들이 보통 많이 하죠. 이렇게 몸을 늘렸다 줄였다 할 때 탄력 있게 근육 자체로 운동하면서 이 몸매 교정하는 그런 운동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트레이너를 한 3년 쭉 하다 보니까 요가 자체로만도 이 살을 빼려면 뺄 수는 있지만 큰 효과는 못 보세요. 근데 필라테스는 또 쉬운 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보통 필라테스는 이 복부 쪽으로 많이 하고 복부와 이 팔, 이 힙 있는 쪽이나 이 넓적다리 그쪽은 보통 몸 이 사이즈 교정하는 거기 때문에 쉬운 운동은 아니지만 정말 열심히 하다 보면 근육이 교정이 돼, 근육이 굉장히 탄력이 강해지면서 근육이 아까죠?
네,
근육이 탄력이면 뼈가 튼튼해진다고요?
네,
뼈가 튼튼해지다 보면 자세가 달라져요.
네, 음,
이렇게 수그려졌던 분이 펴지고 이 포지션, 이 포즈라, 이 posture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면 몸매 교정하는데 제일 빠른 효과를 보기 때문에 제가 요가하고 필라테스를 합쳐서 요피라고 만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지금 고종욱 태권도장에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매주 매일 하루에 1시간씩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주부님들이 오시면 월요일하고 수요일은 제가 요가 베이스로 자세 교정, 그러니까 기본적인 포즈로 해서 그것도 물론 근육 교정이 다 되지만 그렇게 운동하고 있고요.
음,
화요일하고 목요일은 필라테스 배정으로 근육 강화, 이 몸매에서 배, 허리, 팔, 다리, 그래서 근육 교정을 해서 몸매 교정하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오시는 분들이 30대 초기에 애기 엄마도 계시고요.
네,
40대 초기도 계시고 50대 계신 분도 있고 이제 60대 오신 분들은 와서 조금 힘들다 그러신 분도 있어요.
음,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월요일 날은 또 시니어 센터에 가서요.
네,
어머니 아버님들을 위한 체어 요가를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젊은 사람들은 건강을 찾는 목적으로 하지만은 이 어머니 아버님들은 어르신들은 오래 사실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움직이는 게 굉장히 limit 됐잖아요.
네.
그리고 움직이실 때도 또한 어떻게 움직이셔야지 한 번 이렇게 뼈가 삐뚤어진다든지 팔 자다면 돌아오기 힘들잖아요. 뼈가 탄탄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앉아서 하는 요가하고 스트레칭 하는 요가를 해서 그렇게 시니어 부분하고 가정주부들 나와서 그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요가와 필라테스 같은 경우에요. 저도 이제 언뜻 언뜻 인터넷 같은 데 보면 동작들이 나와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뭐 별 차이가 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가장 큰 뭐 확연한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차이점들이 있을까요?
둘 다 중요한 건 호흡이에요.
네.
모든 어떤 운동이지 호흡이 제일 중요한데요. 요가 베이스는 코로 숨을 쉬어서 코로 숨을 들여서 이 복부로 들여서 요가하면서 빼내는 요가 베이스고요. 필라테스는 코로 숨을 쉬어서 입으로 호흡을 내세요. 그래서 이 배와 이런 그냥 복부로 숨을 들여서 조정하는 거는 그렇게 길게 해서 마인드 조정이 되는데요. 필라테스는 이 근육 강화로 하기 때문에 이 근육에는 제일 중요한 건 산소거든요.
네.
그래서 코로 숨을 쉬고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이 근육이 강화될 때 힘이 나갈 때 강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호흡 조절할 때 입으로 많이 내쉬고, 그리고 필라테스의 제일 중요한 건 이 복부와 다리를 포커스한다.
네.
요가는 어느 부분을 하나를 딱 잡아서 하는 게 아니라 필라테스는 이제 보통 복부와 이렇게 부분을 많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근육 강화 운동이 되죠.
네. 아, 그러니까 특히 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뱃살, 그 아줌마 <laughs> 뱃살이라고 그러죠?
네. <laughs>
그 뱃살과 뭐 두툼한 축 늘어지는 탄력 없는 예, 팔뚝 그리고 두꺼워져가는 이런 허벅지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문제일 텐데 이러한 이 세 가지 부위들을 부분별로 이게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이 요피, 그 중에서도 뭐 필라테스라고 보면 될까요?
팔과 다리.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요가하고 필라테스를 떼어놓는 게 수가 없는 게 요새는 요가에서도 필라테스를 많이 복합시키고요.
네. 네.
필라테스도 왜냐하면 운동 자체 할 때 제 아까도 말씀 호흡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호흡, 이 요가의 포즈와 호흡을 같이 섞어서 많이 사세요. 그래서 어떤 클래스 필라테스 가면 요가랑 비슷한 것도 있고 어떤 요가 클래스 가면 필라테스랑 비슷한 것도 있는데 이제 이 차이가 좀 있죠. 어떻게 심하게 하고 농도 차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서 우리 제가 여성 전문이니까 우리 주부들 특히 주부들 전문이니까 그거 필요한 것만 뽑아서 제가 이렇게 복합해서 만들고 이제 음악을 또 그냥 요가 같은 거는 이렇게 meditation 조용한 음악을 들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좀 약간 따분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예. 그러니까 필라테스 저는 요피 클래스는 이제 첫째 한 두 트랙 정도는 이제 웜업이기 때문에 tai chi도 쓰고 요가도 해서 숨 쉬는 호흡으로 그런 맞춘 음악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조금 흥겨운 음악으로 끝에 가서 relaxation 또 끝에 가는 하면서 쭉 맞춰서 음악과 같이 이 몸의 리듬을 맞춰서 몸과 마음이 바이오 리듬을 맞춰갖고 하나가 될 수 있게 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예, 보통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 에어로빅 같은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좀 연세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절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조금 좀 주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예.
하지만 에어로빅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쾌한 음악 때문에 내가 힘이 나서 저절로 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반면에 요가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나 조용히 가기 때문에 좀 따분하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그 요피 같은 경우에는 그 흥겨운 음악이 있기 때문에 은근히 재미도 같이 느끼실 수 있겠네요.
두 개 다 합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재미도 있고 또 하시다 보면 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새로운 거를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요. 새로운 방법을 많이 배우시고 이 에어로빅도 참 좋은 거, 이 에어로빅의 제일 중요한 건 유산소 운동이거든요.
그렇죠.
cardio 운동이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은 에어로빅뿐만 아니라 걷는 거, 조금씩 빠르게 걷는 거 그쪽으로 많이 도움이 되고, 특히 에어로빅에는 이렇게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이 허파 자체에서 많은 산소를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운동이고, 살을 특별히 많이 빼고 싶으신 분들은 물론 우리 요가나 필라테스 근육 운동도 있지만 유산소 운동을 겹해 주시면은 빠른 시일 내에 조금 더 빨리 결과를 볼 수 있죠.
네, 확실히 자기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는 말씀 참 꼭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몸에 적당한 운동을 선택을 하셔서 계절별로 조금 더 재밌게 또 흥미있게 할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좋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 이 시간 요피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고요. 저희가 다음 주 시간에는요, 요피 운동이 실제로 어떤 운동인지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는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주부들이 남편과 자녀, 가족의 건강엔 아주 민감하면서도 본인의 몸에 이상이 오는 것엔 둔하거나 쉽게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어머니가 된 순간 자신의 건강을 돌보는 일에 소홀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주부들 스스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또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가족사랑의 첫걸음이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